칠 년 후. 이게 지구방위군 오 편이 진짜 그게 좋아요. 기승전결이 좋아. 부대 복귀를 축하하네. EDF 육군 총사령관 레널드 캠벨일세. 자네의 의식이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네. 자네는 하이브크래프트를 격추하고 그대로 붕괴에 휘말려 칠 년 동안이나 홍수 상태에 빠져 있었어. 하지만 자네는 이렇게 살아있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전장으로 가고 있을 터. 어, 어, 이놈들 나쁜 놈들 아니에요? 칠 년 동안 혼수 상태에 있던 애를 일어나자마자 보내는 거예요? 아주 온몸에 근육이 다 빠졌을 것 같은데 전장으로 내보낸다고? 일어난 게 기적이다. 자네에게 총사령관, 총사령관 직속 유격부대 블래스트 배속을 명령하는 바일세. 놈들과의 전투에 대비해 무기와 전투복을 확인하도록. 그럼 기대하겠네. 아, 여기서 하는 거구나. 남자로 갑니다. 아, 음성 테스트가 있군요.
자! 죄송해요. 허! 하! 야! 으아! 우와! 죄송합니다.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뭐가 다른 거지?
으아!
삼 번으로 갑시다. 이 번?
감사합니다. 미안하다.
어, 일 번? 일 번 가자. 체격. 뭐가 다른 거야 이거? 약간 커진 건가? 뭐 어차피 어, <laughs> 저거 쓰고 있을 텐데 이게 중요한가요? <laughs> 어, 좋아. 저거 쓰고 있을 텐데 이런 게 중요한 건가요? 어, 이거 매력 있는데요? 아니, <laughs> 이건 파판컷 아니야? 파판컷 좋아. 저는 파판 좋아하니까 파판컷 가겠습니다. 녹티스 아니에요? 녹티스? 정열의 빨간색 좋습니다. 어차피 이거 쓰고 있을 텐데 이거 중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골라야 되는구나. 야, 정말 엉망이네요. 정말 아무렇게나 생겨 먹었네요. 이거 뭐야? 이걸로 가자. <laughs> 야, 이거 매력 있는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 진짜 매력 있거든요? 이런 거 하고 싶은데 나중에 이제 컷신이나 이런 거 나올 때 이, 이 얼굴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진짜 진짜 이게 몰입이 안 돼. 아, 이, 여기 이것도 별, 별로다. 되게 이상해. 좀 부자연스러워.
어, 약간, 약간 요런 색 마음에 드는데? 어, 이게 약간 자연스러워. 좋아. 눈은 저 파란색 마음에 들었어요. 오다이는 없나요? 오호호호호. 오, 뭐야 이거 캐리건이야? 어, 이거 좋은데? 수염 없음. 머리 색을 약간 바꿉시다. 아, 좋아요. 이걸로 가자. 아, 얼굴 약간 부자연스럽네 이게. 머리가 부자연스러운 거겠지? 근데 얼굴이 너무 여성스럽지 않아? 뭔가 특히 저 입술은 뭔가 뭘 바른 것 같아요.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이걸로 가자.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뚜껑 쓸 거니까 상관없어요. 이거 왜 잠겨있어? 크레딧이 있어야 돼? 와, 뭐야 이거? 크레딧이란 게 필요하네요. 아, 나 그거 프로모션 코드 있는데 참. Customize 의상 페일윙이라는 거 준다 그랬어요. 근데 어차피 의상이니까. 근데 점점 뚜껑이 이상한데 이거? 어? 없음. 좋다. 이걸로 갑시다. 상반신. 보병부대 전투복 이런 거 좋네요. 하반신. 자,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 이거, 이거랑, 이거랑 짝이네, 이거랑. 뭐 하나하나 다 조정할 수는 없는데 이렇게 마련된 게 있네요. 어, 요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는? 액세서리? 아, 이거? 이것도 색깔 정할 수 있어? 없음, 없음 어때? 없음 하면 어떻게 돼? 됐어, 됐어. 좋아요. 설정 완료. 이걸로 갑시다. 남자예요. 남자인데 뭐 얼굴이 다 마음에 들지 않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어, 이, 이것도 그나마, 그나마 좀 괜찮네. 지금 보니까. 아, 이거 매력적인데. 아, 이 얼굴 너무 좋은데. 저 얼굴 하고 싶어.
갑시다. 이렇게. 장비? 장비도 내가 고를 수 있나요? 블래스트 소대 배속 지령.
네가 바로 그 전설의 신입이군. 무기는 나 샘에게 맡겨. 에너지 제한과 돈만 주면 뭐든 개발해서 바로 배달해주마. 너랑은 자주 보게 될 것 같군. 잘 부탁한다.
너랑은 자주 보게 될 것 같군. 잘 부탁한다. 지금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죠? 일단은 출격해야 돼요. 출격해야 됩니다. 이런 건 이미 있는 거고. 아, 이거는 할 수 있네. Grenade. Grenade 이미 있어서 그냥 갈게요. Practice? 이거 뭐야? 무기 사용법을 확인하기 위한 자율훈련. 이런 거는 반드시 해야 된다면 그때 하겠어요. 일단 가죠. Aggressor. 우주에서 온 미지의 침략자의 총칭입니다. 이거는 뭐 그냥 앞에 내용도 없이 바로 그냥 애들이 쳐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오 편은 그게 좋았어. 처음에 침략하는 그 당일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그게 좀 좋았죠.
델 쓰리, 작전구역에 도착했다. 알겠습니다. 블래스트 소대, 피에이 계열을 기동하고 강화하십시오.
라저, 라디오 꺼라. 블래스트 소대 강화한다. 다들 가자. 일할 시간이다.
일할 시간이다. 간다. 저희 플스 배경은 파판이죠. 테마. 거대 생물의 집을 파괴합시다.
이 작전의 목적은 거대 생물의 집을 파괴하는 겁니다.
라저, 각자 흩어져서 주변을 탐색해. 거대 생물놈들, 또 이렇게 집을 만들다니 내가 깡그리 태워주겠어!
마이크, 혼자 뛰쳐나가지 마.
말은 그렇게 하지만 여차하면 내 뒤를 지켜줄 거잖아, 브렌다님.
네 등을 벌집으로 만들어줄까?
아이고, 무서워라. 마이크, 브렌다.
네, 대장님.
작전 중이다. 싸움은 딴 데 가서 해.
딴 데 가서 해. 두 번째 무기가 뭐였죠? 맞아, 이거였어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시체가 빨리빨리 없어져야 되는데 시체가 남아있는 게 문제네 이제. 누가, 누가 살아있는 놈이고 죽은 놈인 건지? 애들이 너무 크니까 분간이 안 되네요.
오지마, 오지마. Grenade 어떻게 쓰는 거지?
우리가 전방에 계기가 있어.
뭐야 이거? 아, 지도예요? 아, 달리는 거 되네.
산을 조심해!
Overdrive도 사용 가능하고요. 아, 엘 쓰리, 알 쓰리, 엘 쓰리, 알 쓰리.
제, 젠장 산에 맞다니! 거대 생물의 집을 발견! 공격하겠습니다!
이거요?
알았다, 브렌다.
집을 파괴하지 않으면 거대 생물은 계속 나타날 거예요.
모조리 박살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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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었어, 어찌었어, 어찌었어.
클로저, 들리나? EDF 육군 총사령관 레널드 캠벨이다. 칠 년 만이군. 날 기억하나?
아유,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요.
클로저는 자네 code name이네. 메이, 설명해주게.
네, 전 EDF 북미 본부 소속 오퍼레이터 메이브입니다. 이미 지령을 받았겠지만 클로저, 당신은 총사령관님 직속 유격부대인 블래스트로 배속됐습니다. 블래스트 소대의 일원으로서 각지의 어그레서 소탕 작전에 참가하십시오.
아니, 이미 참가를 했는데 지금 소개하면 어찌자는 거예요? 어? 정신이 있는 거야, 뭐야, 이거.
피에이 기어 손상
괜찮을 거야. 저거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돼.
클로저라고 했던가.
에너지 재충전 중.
하이브 크래프트를 파괴하는 영웅이 바로 너로군.
아이고, 죽었는데요?
블래스트 소대의 자랑.
에너지 코어 락다운.
야.
클로저! 정신 차려!
다시 하면 돼요, 다시 하면 돼요. 체력을 잘 먹어줘야 되는구나. 아, 이거 기억났다. 지구방위군 오 편도 그렇게 쉬운 게임이 아니어가지고 이지로 깼을 거예요. 이지로. 이지로도 마지막 편, 마지막인가 되게 어려웠어. 그냥 미션 하나하나 깨가면서 지구를 지키는 내용입니다.
거대 생물의 집을 찾아!
저 침략자들에게서요.
이 작전의 목적은 거대 생물의 집을 파괴하는 겁니다.
라저, 각자 흩어져서 주변을 탐색해. 거대 생물놈들, 또 이렇게 집을 만들다니 내가 깡그리 태워주겠어!
마이크, 혼자 뛰쳐나가지 마.
말은 그렇게 하지만 여차하면 내 뒤를 지켜줄 거잖아, 브렌다님.
미팅을 벌집으로 만들어줄까?
아이고, 무서워라. 마이크, 브렌다.
네, 대장님.
작전 중이다. 싸움은 딴 데 가서 해.
어허.
클리어! 다음은 어디야? 윙라이트가 나갔어.
야. 아, 역시 이걸로 잘 안 죽어요.
거대 생물들 파괴해주세요.
에너지 재충전 중.
재충전 중. 재충전 중.
충전 완료.
여기죠?
거대 생물의 집을 발견! 공격하겠습니다!
알았다, 브렌다. 모조리 박살내.
두 발밖에 안 되나?
칠 년이나 잠들어 있었다면서 몸이 둔해진 거 아니야?
클로저, 들리나? EDF 육군 총사령관 레널드 캠벨이다. 칠 년 만에 날 기억하나? 이런 실례. 클로저는 자네 code name이네. 메이브 설명해주게.
네, 전 EDF 북미 본부 소속 오퍼레이터 메이브입니다. 이미 지령을 받았겠지만 클로저, 당신은 총사령관님 직속 유격부대인 블래스트로 배속됐습니다. 블래스트 소대의 일원으로서 각지의 어그레서 소탕 작전에 참가하십시오.
집에서 놈들이 계속 나타납니다. 지원부대를 보내주십시오. 블래스트 소대의 지지만
아유,
얌마, 우린 아군이라고. 집은 어디 있는 거야?
너무 앞서 나가 있었나봐요. 어이구, 이거 <laughs> 같은 편도 칠 수 있는 건가?
젠장, 큰일 났군.
좋아, 좋아.
클로저라고 했던가. 하이브 크래프트를 파괴한 영웅이 바로 너로군.
야.
블래스트 소대에 잘 왔다. 내가 대장인 타쿠마다. 와우, 진짜 영웅이라니 굉장한데?
아우!
아, 난 마이크야. 잘 부탁해. 그리고 저 눈초리 사나운 분은 제일 분대 대장인 브렌다님.
시끄러워, 제이 분대장.
칠 년이나 혼수 상태였으니 몸이 많이 굳어있겠군.
무리하다가 탈이나 나지마.
지구를 지킵시다. 지구를 지킵시다. 이 외계인들에게서 지구를 지키면 됩니다.
클로저.
어, 근데 이게 오 편보다는 막 확 쏟아지진 않네요. 오 편은 진짜 뭐 화면 가득 뒤덮었었는데 이거는 그렇진 않네. 어, 저렇게 날고 싶죠, 저도. 병종을 못 바꾸나? 저는 오 편에서 그거 했어요. 그 보병 말고 뭐 이상한
선원, 거대 생물의 집을
기계 같은 거에 탑승해가지고 그런 데서 싸웠는데 그거 상당히 재밌습니다.
개미입니다. 비행해서 처리하겠습니다.
마른 나무로 집을 짓듯이 폐허가 된 빌딩으로 집을 짓다니 똑똑한걸?
똑똑한데요?
집을 파괴해!
집을 파괴해!
조금만 더 하면 집이 붕괴될 거예요.
근데 다른 애들은 안 쏘고 있죠? 나만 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아이고.
이 틈에 어서 수리 젠장
됐나? 됐어요? 됐다. 좋았어.
목표 제거 완료.
잘했다. 아군 피해가 없는지 확인해.
야, 여기서 아까 괜히 죽어가지고. 오 편에서는 마지막에는 결국 총칼 같은 걸로 써죠, 이제 저는. 근데 아마 윙다이버 이런 날아다니는 애들이나 보병들은 그런 거 못 쓸 거예요. 나중에는 막 이상한 거대 로봇 같은 것도 나오고.
뭐, 뭐지?
진짜 벌써 나오네?
어그레서 증원군입니다.
떠돌이 스커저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폐기돼 있던 게 전투에 반응한 모양입니다.
그럼 내가 자장가를 들려주지. 이 바주카로 말이야.
화물 유닛 목격 중.
다가오지 마!
간다!
크로즈의 피에이 기어가 빛나는데? 말로만 듣던 overdrive인가? Overdrive? 그래.
끝났네? Overdrive 쓰니까 끝났네?
어그레서 반응 소멸. 적 세력의 전멸을 확인. 에너지잼을 회수하십시오.
실력은 녹슬지 않은 것 같군. 음, 애석하게도 놈들과의 전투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일세. 자네가 하이브 크래프트를 파괴한 뒤에도 거대 생물은 교배를 통해 숫자를 불리고 있지.
삼, 이, 일. 피해 지역
뒷일은 우리한테 맡겨.
칠 년 전과는 상황이 많이 다르지만 자네는 영웅이야. 기대하고 있겠네.
이건 지도에 초록색으로 나오는 게 에너지 잼인가봐요. 칠 년 전하고 상황이 많이 달라졌다고 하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래픽 나쁘지 않아요.
유엔엔 유니버설 뉴스 네트워크 전황 보도입니다. 오늘 새벽 샌프란시스코 주변 구역에서 이디에프의 거대 생물 소탕 작전이 실시됐습니다. 저희 방송국의 취재 결과 이 작전에는 칠 년 전 대규모 전투에서 하이브 크래프트 파괴에 성공한 대원이 참가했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칠 년 전의 영웅이 과연 인류의 미래를 밝힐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을까요? 유엔은 유니버설 뉴스 네트워크였습니다.
뉴스에 네 얘기가 나오는데 대체 어떤 놈이 정보를 팔아먹은 거야? 마이크, 너냐?
생사람 잡지 마.
마이크, 넌 전과가 있잖아. 안 그래?
이봐, 그 얘기는 이제 잊기로 했잖아.
있기로 했잖아. 저런 정보 막 새어나가는데 도대체 군에 어? 기밀이 왜 이렇게 새어나가는 겁니까? 이번 작 근데 건물 그래픽은 여전히 별로긴 하네요. 근데 인물이나 이런 거는 그래픽이 좀 괜찮아요. 스카이탱고? 미사일 런처, 스티커, 특수무기, 피엘, 블루로즈. 여기서 바로 그냥 아, 미션 여기서 고를 수 있네요. 미션 고를 수 있고 알 쓰리? 저건 뭐죠? 아, 이거 잠자는 재앙. 본부 소속 오퍼레이터로 codename은 메이브입니다. 사막구역에서 기능이 정지된 스커저가 발견됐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위험성은 없지만 주위의 전투에 반응해 재기동할 우려가 있습니다. 주변 구역에 피난민이 다수 있으므로 피난민의 안전 확보를 위해 적을 섬멸해 주십시오. 나 trooper 말고 다른 거 하면 안 되나? 다른 직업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미 선택을 한 건가? 모르겠... 아, 여기 있구나. 피에이 기어. 정찰부대나 강습부대에 배치된 피에이 기어. 비행 유닛의 에너지 코어에 파워를 공급해 공중을 자유로이 이동할 수 있는 E-flight입니다. 비행할 수 없는 거대 생물의 경우 사각에서 공격할 수 있어 일방적인 압승을 거두는 것도 가능하다. 반면 비행 능력을 최대한 향상시키기 위해 장갑을 한 개까지 경량화한 탓에 trooper에 비하면 방어력이 매우 낮습니다. 방어력이 떨어지죠. 기동성은 올라가고 역시 아이템 소지량도 떨어져요. 아, 이런 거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아하. 어, 약간 이런 게 괜찮은데요? 와, 이것도 하나도 하나 다 해제시켜야 되는구나. 이걸로 갑시다. 어? 대한민국 국기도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이, 이거 답시다. 좋아요. 한국 국기 달고. 색깔이 다.
가자. 제트리프터? 이거 한번 타볼까요?
천천히 골라봐.
지금 assault rifle이 제일 괜찮은 것 같고 sniper는 좀 별로예요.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괜찮아. Sky Tango. 저 앞에 빨간 거 다섯 개라고 적혀있는데 저 빨간 거는 뭐지? 에너지 gem을 말하는 건가? 아, 그런갑다. 에너지 gem을 말하는갑다. 이게 디엘씨예요? 뭐, 어쨌든 갑시다. 옵션에 감도. 아, 감도 있다. 감도 너무 빨라. 십오, 십오 정도? Quick turn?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이거, 이거 practice 한번 해야겠는데요? 나중에? 어, motion blur. 어, 이거 꺼버려요. 꺼버려요. 화면이 너무 흐려지더라. Aim 조작 시의 blur 효과 여부 on을 권장합니다. 웃기지 말라 그래요. 꺼버려요. 아, 너무 작다. 이거 백, 백으로 해도 딱 맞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일단 이렇게 출격. 잠자는 재앙.